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원주 매화장군입니다.
저희 주변 지인이 한번 궁합을 봐달라고 해서 사주를 가져와 봤거든요.
고마워. 알겠습니다.
궁합을 봐주세요.
네.
60년 12월 18일 남자분이시고, 그리고 72년 9월 2일입니다. 그리고 여성분이래요. 남자는 윤씨고 여자는 김씨예요.
둘 다 고집이 되게 세세요, 이 두 분은. 한 번 틀게 나면은 아예 딱 틀어지는 격이에요. 그리고 남성분 쪽에서는 내가 왕이다, 내가 하늘이다 이러는 게 있거든요. 살짝 마인드가 조선시대 마인드? 그런 걸 살짝 깔고 있는 것도 있는데 둘 다 고집도 고집인데 맞는 것 같으면서도 맞지가 않으신 분이에요. 이 두 분은 합이 들어올 때는 서로가 하는 일 있잖아요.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둘 다 위에 가는데 한 번 누가 틀어지면은 두 분 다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요. 그리고 여성분도 끼도 다분하고 합은 들어오나 맞는 것 같으면서도 맞지 않으신 분들? 그리고 두 분 사이에서는 올수전에 까딱 잘못하다가는 문서는 보이거든요. 두 분 사이에서. 그 문서가 관재건에 소송이 들어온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문서는 보여요. 두 분 사이에 있어서는.
아, 이게 안 좋은 문서일 수도 있겠네요.
네, 제가 보이는 건 안 좋은 문서로 보여요. 지금은.
아, 그래요? 그럼 이 성향 같은 경우에 두 분이서 100% 잘 맞다, 뭐 천상궁합이다 이렇게 얘기하기 좀 어렵네요.
네, 이분들은 그냥 조상에서 합의 들어왔기 때문에 사는 거지 인간 대 인간으로 봤으면은 서로 그냥 내가 잘났다, 넌 못났어. 남자는 자본력, 그리고 여성분은 겉부분적인 거?
음.
그런 거 딱 그런 것만 보고서 만난 거지 딴 건 없어요, 이분들은. 째졌으면 벌써 째졌을 거예요, 이분은.
이혼수가 있나요? 두 분 중에 뭐 두 분 봤을 때?
이혼수는 들어왔어요. 작년부터. 한 2, 3년 전부터 들어온 것 같아요, 이분들은.
또 이 여성분이나 남성분을 봤을 때 또 느껴지시는 게 있나요?
전 그냥 돈으로밖에 안 보여요, 딱. 물질적인 거. 그냥 이분의 자본력, 그리고 명성, 명예 그런 걸로만 만나는 거지 볼 게 없어요. 문서가 이혼수로도 보이는데 좀 큰 문제점 있잖아요. 돈 쪽에 관련된 거, 사업적인 방향, 아니면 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건물 쪽으로 될 수도 있는데 이분들은 서로가 만나서 한 지붕 안에 살고 있지만은 따로따로 국밥이에요.
음,
여성분은 끼가 다분해서 곁다리 걸치는 격이고 남성분도 끼가 다분해서 이 여자로는 한 여자한테는 만지고 못해요. 그리고 남성분도 그렇고 이분은 신한테 잘한다고 잘하는데 자기가 덕을 내 욕심에 내가 차버린 격이에요. 이분이. 내 욕심에 내가 차버렸고 내가 그냥 평탄하게만 가면은 그냥 비단길 걸을 수 있었어요.
음,
자기가 욕심으로 인해서 다른 데로 퐁당 갔어요.
음,
비단길인데 밑에는 평평한 좋은 좋은 실크로드가 아니라 그냥 진흙탕물 있죠. 그런 물 쪽으로 빠뜨렸어요.
음,
그리고 둘 다 가끔씩은 추잡해요. 그리고 저분들은 술도 좋아하는 것 같고 먹는 것도 좋고 이거 구름과자 이것도 잘하는 것 같아요. 이분들은. 별로예요, 둘 다. 전 두 분에서 그렇게 화합은 들어온다는 소리는 안 해요. 여자가 남자를 좌지우지하는 격인데요, 뭐.
아, 이게 사실 지금 현재 대통령 김건희 여사 거든요.
그렇군요.
그 아까 문서 얘기하셨잖아요.
네.
그 저번에 촬영 때 얘기해 주신 그런 관재일 수도 있겠네요.
네. 그쵸?
어,
이분들은 사주로 봤을 때 보이는 거하고 또 본인들하고 봤을 때 보이는 거하고 숨기는 게 많아요. 가리는 게 많고. 이렇게 여러 영상들 찍어도 가지각색으로 나오는 게 이분들의 운기가 시시각각 때로마다 바뀌고, 그리고 자기들 보는 걸 싫어해요.
음, 음.
보면은 자기의 내면이나 그런 것도 생각지도 못한 것도 들을 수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 이런 미디어 자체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를 굉장히 안 좋아한다.
별로 안 좋아요. 믿으면서도 자기들이 믿는 사람들한테는 하는데 별로 그렇게 썩 땡겨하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철판 깐 거죠, 철판.
두 분의 궁합은 좋은 편은 아니네요. 일반 부부로 봤을 때는.
네, 부부로 봤을 때는 좋은 건 아니에요. 둘 다 바람기가 다분해요. 끼가 다분하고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